렘넌트들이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줘가지고 홍지집에 잘 다녀왔어요. 자, 오늘 말씀 제목은 렘넌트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결국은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그러니까 내가 선택해도 하나님이 하신다. 우리 일 속에 100가지, 1000가지, 10,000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자, 이 문제 뭐를 통해서? 뭐를 통해서? 네. 예수는 그리스도, 이 복음을 통해서 모든 해답과 정답과 응답이 이걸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 우리 렘넌트들이 한 주간에 지내는데 문제 많아요. 친구들 문제도 많고 학교 또 새롭게 가가지고 또 힘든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 많아. 그런데 결국은 답은 뭐냐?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그리스도. 목사님이 특별히 이스라엘 가봐서 가이사랴 빌립보 알아요? 마태복음 16장 16절 13절에 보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수님이 물어봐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더러는 세례 요한 같다. 더러는 엘리야 같다. 더러는 예레미야 같다. 선지 중에 하나 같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거 우리 렘넌트 너무 잘하는 부분이잖아요. 목사님이 직접 가이사랴 빌립보 앞에서 이 고백하는데 마음이 다르더래요. 베드로가 고백한 그 현장에서 목사님도 고백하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요한복음 21장 15절로 18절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그러잖아요. 물고기 잡으러 가서 물고기 못 잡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물어보잖아요. 사랑하냐? 여기서 또 찬양했지. 갈릴리 호숫가에서 주님은 물어봤죠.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아십니다. 갈릴리 앞에 가봤더니, 목사님 가봤더니 베드로 물고기가 얼마나 많은지. 그런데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았거든. 근데 예수님이 말씀에 의거하여 그물을 내렸는데 찢어질 정도로 응답하셨어요. 아, 우리 렘넌트들이 가장 사랑하고 좋아하는 게 뭐지? 게임 아닌가? 그죠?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게 뭐지? 제일 좋아하는 게 있으면 지속할 수 있어요. 이거 고백하는데, 아, 내가 주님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는데, 갈릴리 호숫가 앞에서 베드로에게 찾아오셔서 예수님이 물어보잖아. 사랑하냐고. 아, 주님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좀 그때 아, 진짜 후대 살려야 되겠다는 마음이 알고 있는데 직접 그 현장에서 하는 거는 또 다르더라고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뭐냐면 문제는 계속 와요. 문제는 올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지만 우린 세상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문제 올 수밖에 없어. 그런데 답이 있단 말이야. 답이 있단 말이야. 뭐 그 사람들이 유대인이 오히려 더 핍박해. 이슬람보다. 이슬람은 그나마 예수님은 그리스도로 인정하진 않지만 그래도 선지자로 모하메드하고 두 번째로 인정하는데 이 유대인은 아예 그 말도 못 꺼내, 말도 못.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너무 중요한 메시지를 알고 있다는 거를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아는 이 메시지는 전 세계 살릴 수 있는 메시지야. 특별히 유대인 살릴 수 있는 메시지. 유대인 얼마나 엘리트인지 몰라요. 그런데 그곳에 뭐가 필요하냐? 이게 필요해. 자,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는 그리스도, 이 모든 문제의 답을 알고 있다는 거를 이거 가지고 있는 친구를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자, 내가 착하다고 하나 인도하시고 내가 공부 잘한다고 인도하시는 게 아니라 정답, 해답, 응답을 알고 있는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렘넌트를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뭘 붙잡고 있어야 되냐? 언약의 여정을 붙잡고 있어요.
목사님이 간 현장이 애굽에서 400년 노예 생활하고 유대인이 얼마나 하나님이 축복을 하셨는데 언약을 놓치니까 피라미드 있죠, 피라미드. 피라미드 얼마나 큰지, 피라미드 짓는 거에 누가 쓰임 받았냐? 유대인이 쓰임 받은 거예요. 언약 놓치니까 사단이 심부름하는 제단 짓는 거, 피라미드 짓는 거에 쓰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Remnant 언약 놓치면 사단의 종으로 하는 거나 마찬가지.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다. 그 여정을 목사님이 가니까 와, 물이 없어. 일단 물이. 아, 이스라엘 백성이 왜 불평했는지를 알겠더라고. 물이 없어, 물이. 근데 하나님이, 목사님이 이집트도 가보고 요르단도 가보고 이스라엘을 딱 가봤더니 이스라엘은 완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아. 진짜 하나님이 축복받은 땅이 맞아. 이쪽은 완전 황폐하고 이쪽은 하나님이 모든 거 다 작물이고 뭐고 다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이스라엘 그쪽만 하나님 축복했어. 그래서 아, 이 언약의 여정이 진짜 중요하구나. 출애굽하는데 불신앙할 수밖에 없겠더라고 보니까. 광야를 가보니까 불신앙할 수밖에 없어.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잖아요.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그 목사님이 그 시내산 올라갔다 왔거든. 정상에 올라갔다가 거기 이렇게 내려와 봤더니 아론하고 그 백성들이 만든 있잖아. 소 형상 있잖아. 그거 만든 장소가 있더라. 모세가 하나님 말씀 받으러 갔는데 40일 동안 안 왔거든. 안 오니까 사람이 얼마나 불안해. 그래서 형상을 만든 거야. 무슨 형상? 소 형상. 하나님의 형상이 잃어버리니까 사람들이 자꾸 형상을 만들어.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행복할 수가 없어. 근데 우리 렘넌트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했잖아. 그 하나님의 형상이 그리스도야. 예수 그리스도야. 그래서 우리 렘넌트에게 창세기 2장 10절에 뭐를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으로 창조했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창세기 2장 1절로 3절에 예배가 다야. 예배. 예배 축복 누려야 돼. 그래야 언약의 여정을 쓰임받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가진 사람은 성령 충만 받게 돼 있어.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했잖아. 선악과 따먹지 마라. 따먹지 마라. 따먹으면 어떻게 된다? 죽는다. 자, 이 약속, 그리고 창세기 3장 15절의 약속, 창세기 3장 떠난 이 목사님이 이것을 약속을 붙잡은 렘넌트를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는 거를 목사님 시내산도 가보고 홍해도 가보고 요단강도 가보고 여리고도 가보고 가나안 땅 가보니까 아, 하나님이 언약의 여정을 언약 가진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가신다는 거를 목사님. 자, 그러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언약의 여정은 하나님이 끌고 가시니까 말씀 제대로 붙잡아요. 뭐? 하나님의 약속. 선악과 따먹지 마라. 따먹으면 정령 죽는다. 따먹었잖아. 따먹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고생하잖아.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약속, 예수는 그리스도 언약 놓치면 어려움 당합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뭐로 행복해야 돼? 복음으로 행복해야 돼. 복음 가지고 있기 때문에 행복한 거야. 복음을 갖고 있는 것 자체가 행복한 거야. 뭘 가지고 있으니까? 예수는 그리스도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매일 고백하세요. 왜 일어나자마자 고백해? 아침에 일어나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꼭 하세요. 일어나자마자. 그게 그 예수가 그리스도 이 복음이 믿어지는 것 자체가 행복한 거야. 아무리 얘기해도 안 믿어져. 그리고 그분이 모든 문제를 끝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모든 문제를 끝냈다. 자, 문제 많잖아. 그 문제를 다 끝냈어. 누가? 예수님이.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그래서 목사님 십자가 그 돌 무덤도 가보고 다 가봤는데, 아, 그래. 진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끝냈다. 그분은 부활하셨다. 거기 있잖아. 예수님 무덤이 있는데 그 무덤 보려고 사람들이 한 4시간, 5시간 줄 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목사님 안 들어가 봤거든? 안 들어가도 돼. 들어갈 이유가 없어. 왜? 예수님 내 마음에 계셨어. 그 사람들은 우리 개신교보다는 천주교나 정교회들이거든. 그러니까 되게 되게 우리랑 좀 달라.
그 목사님이 그거 보면서 아, 사람들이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무덤을 직접 가봐야 되는 거예요. 안 봐도 돼. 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끝내주시고 지금 내 마음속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그 5시간 줄 쓸 필요 없겠다. 그분이 우리 렘넌트의 주인이잖아요. 그분은 지금 나와 함께 하잖아요. 이거 깨달아야 돼요. 지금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기 때문에 인도하시는 거야. 주인이 아니면 인도 안 해. 주인. 그래서 복음 누리는 시간을 꼭 가져야 돼. 꼭 가지세요. 아침에 갔든지 저녁에 갔든지 복음 누리는 시간을 꼭 가지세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갈보리, 감람산, 마가다락방 다 갔거든. 갈보리산 언덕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가는 그 거기에 발을 밟으면서 많이 묵상해요. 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 십자가에 고난 당하셨구나. 그리고 감람산에서 잤거든, 목사님이. 거기서 자면서 생각했어. 아, 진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미션 이거 끝까지 해나가야 되겠다. 갈보리, 감람산, 마가다락방 가보니까 엄청 크더라고요. 한 120명 충분히, 한 200명, 300명 들어갈 수 있대. 자, 아무튼 복음 누리는 시간 꼭 가지라. 꼭 가지세요. 나만의 행복한 시간이 꼭 있어야 돼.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자, 우리 렘넌트들은 꼭 말씀을 들으면 말씀을 편집하세요. 목사님, 예수님이 시험산 있잖아. 마태복음 4장에 사단이 예수님 시험하러 오잖아. 뭐라고 시험해요? 돌덩어리 떡으로 만들어 먹어라 그랬잖아. 그치? 근데 예수님 뭘로 이겼어요? 뭘로 이겼어? 말씀으로. 말씀으로 이겼어. 우리가 문제 계속 오거든. 사단이 자꾸 속여. 그때 뭐가 있어야 돼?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목사님 시험사 그 산상보훈 팔복교회도 가보고 산상수훈 하는 그 현장에 가봤거든. 예수님이 왜 집중시켰는지 알겠어.
자, 우리 렘넌트들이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가가 진짜 중요해요. 나만의 기도하는 집중하는 시간을 꼭 가져야 돼요. 망대, 목사님 설명했죠. 망대, 높이 세운 거. 망대를 가지고 있는 친구는 말씀을 꼭 편집하고 기도를 집중하고 전도를 꼭 생각해 보세요. 전도는요, 하는 것보다 내가 복음으로 행복하고 즐겁고 기쁘면 말하게 돼 있어. 내가 복음 때문에 즐거운가? 안 즐거워? 즐거워? 안 즐거워? 복음 내가 구원받은 걸로 즐거워하면 자랑하게 돼 있어. 우리 렘넌트 공부 조금밖에 안 했는데 1등 했단 말이야. 자랑해, 안 자랑해? 자랑해. 왜? 좋아서. 복음이 좋으면 자랑해. 복음이 나를 내가 행복하기 때문에 말하게 돼 있어. 전도는 어려운 게 아니야. 생각만 해도 역사해. 내 주변에 친구들이 있단 말이야. 하나님 우리에게 미션을 줬단 말이야. 생각해. 전도할 친구. 그리고 기도 집중하는 시간. 이 망대를 만들고 이거를 하고 있는 친구랑 안 하고 있는 친구랑 달라요. 자, 하나님이 이번 주 한 주간 동안 인도하시겠다고 하는데 내가 이 부분을 어떻게 지금 묵상해야 되고 내가 진짜 복음으로 행복한지를 질문해야 되는 또 중요한 시간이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말씀을 꼭 편집해라. 말씀 정리해라. 정리 꼭 하세요. 그리고 기도 집중하는 나만의 시간을 꼭 가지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각해. 전도. 전도 하는 것보다 학교를 위해서 기도하고 내 친구를 위해서 생각만 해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래서 요번 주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이 렘넌트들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것을 확인하고 확신하는 최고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언약의 여정 속에 복음 가진 행복한 렘넌트로 부르셔서 망대를 만들고 세우는 중요한 시간표에 있게 하여 주시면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보호해 주시고 역사하신다는 것을 현장에서 삶 속에서 확인하고 확신하는 우리 렘넌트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아.